한풍을 열어 무섭게도 파고들어 세폭 치마를 들추니 천하의 구경거리 망신 망신 망신이라.
음, 반갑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만석중 놀이를 하시는데 만석중 놀이에 대해서 잠시 설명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어, 근데 저는 일단은 이제 우리 절에서는 놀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원래 만석중 득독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래 만석중 득독이라고 해가지고 어 저기 뭐나 우리 신기라는 동네 원래 이 절이 있었어요.
네, 네.
암자가. 그때부터 이제 뭐 초파일에 그전에는 시골에는 보살님들이 와서 이틀 삼일씩 막 자거든요. 와 음식 공양 준비도 하고 막 이렇게 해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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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초파일 전날에 이제 이 강원도는 이제 대청이 없어요.
네.
경상도는 대청 마루가 있고 그런데 강원도는 이제 채집이니까 부엌이 길게 돼 있어요.
네네, 네. 아, 예.
그러면 이제 부엌에서 이제 음, 이쪽에는 음식 뭐 튀김도 하고 나물도 따듬고 저쪽 구석에서 이제 그 집에 있는 장 있잖아요.
예. 네. 네.
장 같은 걸 이제 와서 뒤 뜯어내고 그다음 호롱을 넣고 앞에다 이제 한지나 뭐 아사천 같은 걸 바르고 이렇게 걸쳐놓고 그래서 그냥 이제 뭐 종이를 오래 가지고 이래 하고 이제 스님이 이제 소리를 하죠.
어, 어, 아, 예, 예. 예. 네.
소리나 이런 거 하면 신도들이 그냥 같이 해.
어, 예.
어, 그러면 뭐 아이 낳는 대목 같은 신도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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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이러면서 막 하고 그다음 뭐 이제 이 저 애들 어리는 거 나오는 대목이 있어요.
어, 예. 네네네.
만석중이라는 아이가 자라는 과정이니까 그 뭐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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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잼잼 질라레비 이런 건 어른들이 더 잘하지 뭐.
네. 네. 아, 근데 이제 절에서 하시는데 생활 속에 그런 풍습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어, 그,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는 만석중 득도기는 부녀자들 노인 위주의 어떤 그 설법이에요.
네.
그리고 땅 설법은 이제 <clears throat>
아, 네. 쉽게 하시는 거, 거죠.
엄청나게 양이 많아요. 그런데 학습이나 교육 수준이 높은 분들한테는 석가모니 일대기 같은 걸 해서 화엄경, 법화경 이런 걸 하고 노인이나 아이들한테는 그림자극 같은 걸 하면서 이제 단순하게 뭐랄까 좀 불교 호감을 갖게 하고 그러니까 뭐 좀 교육 수준이 낮을수록 기복을 바라잖아요.
아, 예, 예. 아, 예. 아, 아, 네네네. 네. 네네네.
이제 좀 수준이 높으면 수행을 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금강명경이라는 걸 소개를 해요.
네.
그 만석이라는 아이가 금강명경을 들으면서 잠을 자가지고 그 속에서도 또 깨달음을 얻는 과정들.
네. 음,
그리고 금강명경은 국가를 이제 지키는 호국 삼부경에 들어가지만 민중들의 있는 호-, 금강명경을 지니고 있으면 재난을 다 막아준다.
네. 복, 아, 예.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만석중 이제 득독이라는 그림 자극을 하면서 재미도 있어야 되고 초파일 전날 무료하니까 본인들이 같이 해야 되니까 노래 같은 것도 막 같이 하고 재미있게 하면서 그 마지막에는 그래도 만석이라는 이제 그 스님이에요.
네. 아, 네. 네. 네.
나중에 스님이 돼요.
네.
처음에는 이제 고아인데
깨달음을 얻는 스님이 된다고.
나중에 이제 뭐 국사, 왕사 뭐 이런 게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가난한 어떤 보살의 이제 아이로 태어나죠.
아, 예. 음, 음,
그리고 얘가 이제 큰 스님이 되는 과정인데 그 속에서 사람들이 재밌어 하고, 그래서 나서 뭐냐면 만석중 득도기를 함으로 인해서 어른들 생각은 뭐 수행의 큰 스님 개념이 아니고 만석군 천석군 생각해서 뭐 지을 때 원래 그래서 만석이를 지었으니까 부자가 되라 이런 거예요.
네. 네. 아, 아, 곡식을 많이 얻어라. 부자가 되라. 예.
그러니까 만석중 놀이를 해야 그의 재수가 있다 생각하는 거라.
예. 네.
그래서 이제 초파일 전날에 놀기도 할 겸 만석중 놀이도 하, 득도기도 하고 이런 거지.
아, 아. 네. 근데 안정사가 아주 오랫동안 해온 걸로 들었거든요.
응, 응. 우리 절이 신기라는 데 있었는데, 그건 말굴재라는 데 있었는데, 삼팔국도는 도로가 나면서 철거가 됐어요.
네네. 네. 아, 아, 예.
거기에서 철거돼 여기 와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전에도 오래 하셨다고, 얼마나 하셨을까요?
응. 모르겠어요. 내가 뭐, 난 철을 한 아홉, 열 살 때도 하더라고. 난 절에서 컸어요.
어, 예.
어, 그렇습니까. 그리고 나서 뭐, 조금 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내가 이제 소리도 하고 뭐, 같이 하고, 제가, 제가 다 하죠.
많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그 다음에 이제 창건주 스님이 이제 비구니 스님인데, 저 영정에 계신데 청인 엄청 좋았어.
예. 네. 네.
그러니까 뭐 슬픈 거, 뭐 이런 거는 창건주 스님은 이제 전공이라.
어,
어, 만석중 득도기라든가 신중신 일대기, 성주신 일대기 같은 거는 이제 대법스님 전공이자.
네. 네.
이제 청이 막 애절한 청을 잘 내는 사람이 있고, 숙하고 교리에 해박한 분이 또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슬프고 아주 애절한 소리 같은 걸 잘 내면서 참석한 이제 보살님들 심정을 잘 이제 알아가지고 그 이야기를 듣고 막 울고 나면 속이 시원한 거지, 할머니들이.
네. 아, 네네. 아, 예.
그렇게 이제 하시던 거지.
네.
어.
그러면은, 근데 이게 저도 섬- 신문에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 하는 데는 많이 없, 딴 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난 몰라요. 난 딴 데 안 다녀봤어요.
아,
그 은사 스님이 무명 스님이라고 북한에서 이제 왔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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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주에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내 스님들이 이제 뭐 조계종이나 이런 종파를 이루는 자체를 안 좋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난 다른 절에도 다 하는 줄 알았어.
음.
솔직한 얘기로.
아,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명맥이 끊겼다고 하는데 해서 그랬고 또 신도분들하고 같이 준비하신다고 들었어요.
음. 이건 신도가 없으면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신도가 이제 한 반은 신도가 하고 땅설법도 마찬가지예요.
아, 예. 네. 땅 떠보도 딴 데는 안 하시는, 잘 안 하는 거죠.
요즘 알았어요. 다른 데는 땅설법이 없어졌다는 거를.
네.
이제 뭐 다른 데는 땅, 어, 그 삼양놀이라는 걸 땅설법으로 알았었대요.
아, 예, 예. 삼회향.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건 하루에 제가 놀, 놀이라는 거죠. 근데 절에는 원래 놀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네. 네.
겉으로 소리를 하고 이러더라도 그건 교육을 하기 위해 소리하는 거지.
네.
절 안에 원래 놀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땅설법은 여러 석가모니 같으면 법화경, 화엄경, 능엄경 모든 경전을 이제 알기 쉽게 풀어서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럼 문맹자들을 위해서 그림을 붙여놓고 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어, 문맹자들을 위해거나 뭐 수준에 맞게 제가 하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다 이제 소리나 이런 걸 가르치려 할 뿐이지, 득도기는 아이, 노인, 아녀자용 이제 이 땅설법이라 보면 돼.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아주 귀하게 전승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그다, 그 다음에 이어지기는 좀 어떻게 그런 거는, 그게 김형균 교수님 이제 논문을 보니까, 뭐 무형문화재나 이렇게 되면 좋겠, 네,
어. <laughs> 귀하게 모르겠어, 나. 현재는 아무것도 안 됐고, 삼 년 전에 이제 알려져서 오늘 저 뭐 저런 교수님도 오신 검에도 감지덕지고 알려진 검에도 감지덕지고, 더더구나 이제 제가 이제 이게 한국에 끊어졌다는 알았다는 검에도 나는 감지덕지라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안 그랬으면 저도 이거 안 해, 안 할 가능성이 많아요.
어,
왜냐하면은 뭐 자꾸 이제 요새는 뭐 선종이 대세다 보니까 제가 소리 같은 거라고 가르치면 내용을 알려 안 하고 저를 자꾸 얕잡아 보거든요.
네, 아,
그냥 가만히 있, 있으면은 그냥 편한데 이걸 왜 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땅설법이 이제 내 대에서 끊어진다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아, 해야 되겠다 이제 이 생각을 하게 됐고, 초파일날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포장 그 쳐놓으면 나 그 다음날 치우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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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가 오면 또 말려야 되지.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뭐 작년에 안 쳤다가 올해 쳤어요.
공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음,
뱁차일도 광목차일 쉬운 거 쳤다가 듣고, 그다음에 멍석도 이제 땅설 계속 하던 것들이잖아요.
음,
우리 절에는 이게 몇십 장 돼요.
네, 어,
좀 더 이제 열심히 해야서 이제 이거를 다 보여주려면 이제 몇 년 걸리겠죠.
네,
그래 그 사이에 최대한 해보려 그래. 보여주려고.
네.
기록이 돼야 된다 하니까. 어, 응, 응.
네, 그래서 저도 어쨌든 이렇게 문화재로 지정이 돼서 든지 이렇게 어- 전승이 좀 잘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긴 한데 뭐 쉽지 않나 봐요. 그것도.
어, 네. 또 안타깝네요, 그거는.
그것도 뭐 누가 뭐, 뭐, 저 지자체나 뭐 이런 데서 도와주고 뭐 이런 데 그것도 아니고, 현재는 이제 문제가 노인들이, 지방은 노인들이에요.
네, 네네, 맞습니다.
제가 최고 젊어요, 우리 절에서.
예. 아, 음,
보니 이제 여기 도계가 한 인구가 육만 될 때는 여기 뭐 시장터 같았어요.
인구가, 예.
음. 근데 지금 인구가 팔천오백 명 정도 줄었거든요. 광산이 망하니까.
아, 예, 원래 강산마을이었는데.
겨우에 도계라는 데 영향을 받았으니까.
네, 네.
그런 때는 이제 여기가 뭐 한 이틀씩 땅 살고 해도 벅적벅적했어.
음, 음,
재밌고. 근데 요즘은 보면은 그때 분들이 다 연세가 들어가, 아유, 교수님 오셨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연세들이 높으니까 요새는 내다보면 한심한 거요.
네. 어, 이게 시간이 어느 정도를 하는 건가요?
예. 만석중이요?
네.
만석중 득도기는 한 세네 시간 원래는 해야 될 분량인데, 창훈 스님 계실 때는 <laughs> 이제 다 하는데, 저는 지금 현재 오늘 저녁에 뭐 불공돼야지, 만석중 득도기 돼야지, 내일 아침 또 불공해야지, 또 땅설공해야지, 청이 안 맞아요.
아, 네네. 아, 그래도 오래 하시는구나. 네, 네.
제가 안 되니까 제가 저녁에 한 1시간 반만 하고 좀 쉬어야 내일 불공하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첫팔이니까 또.
음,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뭐 만석중만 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서너 시간 완창으로 이제 하면은 재미도 있고 들을 만한데, 그래 이제
아, 예. 아, 예. 아까 말씀하실 때 부엌에서도 한다고 하셨고, 아, 원래.
원래 부엌에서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은 여기서 이제 하시는, 아, 마당에서.
저쪽에 마당에서. 어, 그 왜냐하니까 여기서는 할 수 없는 게 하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신도들하고 하다 보니까 할머니들이 뭐 만석이가 뭐 태어난다 내가 만석이가 탄생을 할 때 이러면 할머니들이 벌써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막 이렇게 기다리고 막 이러니까 아 나온다 이러니까 부처님 법담에 <laughs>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네, 예, 예,
그래 또 그거 뭐 하지 말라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뭐, 뭐, 이제 만석이 엄마가 이제 걸어간 대목들.
아,
그러니까는 깊은 산 중에 한 여인이 외로이 더 걸어나간다네. 이러면 할머니들이 벌써 하면 뭐, 그냥 부엉 부엉하고 뭐, 우, 늑대가 나타났어. 막 이러니까.
어, 큰 어르신들이 완성도 해주시는 거네요, 인형극을.
그러니 재미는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차라리 더 재밌고 또 하다가 이제 뭐 만석이가 이제 엄마가 뭐 영경에 이제 원나라에 잡혀가고 이제 혼자서 막 떠도는 이제 근데 팔관의 무렵이 다가와 가지고 그때 돼가지고 이제 뭐 나무 집에 이제 사리를 가요.
음, 어,
이제 가 나무 집에 소 키워주는 거 그런 거 하면은 이제 뭐 요와 요와 이런 건 우리 신도들이 노래 다 해줘요.
어, 예.
그런 거는.
그 살아있는 문화의 현장이네요, 그게.
근데 고급스럽지 못하고 <laughs> 솔직히.
아유, 그게, <laughs> 그게,
그러니까 이제 신도들이 뭐 소 어르는 소리, 언나 뭐 키우는 소리, 뭐 이런 건 신도들이 싹 해주시니까 그래도 한 시간 반 이상 넘으면 저도 힘이 드니까.
네, 네. 아, 그쵸.
그래서 그래도 뭐 옛날에 지금은 그냥 사람이 재밌는 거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 재밌는 속에서 이제 종교에 대한 신앙심도 같이 이제 커지는 거고.
어, 그리고 뭐 우리 노보살님들은 부처님이 이러다 죄 받을라 하늘에 벌하고 받으면 이렇다 하는 착한 마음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네.
양심을 두려워해서 우리 신도들은 죄 하나도 안 져, 보살들은.
음,
그래서 내가 여기는 우리 신도들은 극락 가고 스님들은 다 지옥 간대.
음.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 신도들이, 어, 깨끗한 마음으로 초팔 전날에 뭐 동네 절이 있으니 전날에 뭐 음식도 뭐 만들고 적적한데 창건 스님이 이제 만석중 인형극 저녁에서 하니까 뭐 자기네가 이 촌 사람들은 굿도 다 외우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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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할머니들이 어디가 굿하고 아야 당금애기 어디 빼먹었더라 이러거든 여기 와가지고.
네.
그래서 만석중도 다 외우다 보니까 어 뭐 빼먹었다 아유 그거 안 해 안 돼.
오,
그러면 만석이 뭐 또 그죠 내가 만석이 이름을 지어놔 주자 만석이 이름을 지어놔 주자 이러면 할머니들이 만석아 만석아 막 불러주는 거야.
어. 이미 다 전승을 하시다시피 하셨네요.
다 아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기가 쉽지.
예.
낯선 동네 가가지고 내가 뭐 만석이 이름을 불러주자 한다고 하면 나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내가 혼자 지루해서 못하거든 이게.
예. 어, 신앙과 문화가 딱 결합이 잘, 잘 된 것 같아요.
그럼 뭐 여기는 깊은 신심 뭐 그런 개념보다가 그저 일 년에 한 번 이웃집 잔치집 가듯이 초팔 와서 그냥 식구들 뭐 좋으라 등 하나 달고 밥 같이 먹고 그냥 그러면 되지.
네. 아, 네. 음.
뭐 거창하게 뭐 부처님 교리 할 것도 없어요. 다 내보다 착하게 사는데 내가 뭔 얘기를 하겠어요.
<laughs> 예. 아유, 그, 청 많이 아끼셔야 되는데.
아이, 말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나중에 같이 잘 보겠습니다.
응. 아, 그래서. 모르는데 나는 뭐, 영 부담스러운 게 나 잘 못할 것 같아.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그, 나는 하는, 하는 건 하고. 그러니까 흉을 보지 말아야 되는 게, 우리 신도님들 다 이제 칠십, 팔십 다 돼가는데, 뭐, 시내분들이 뭐 주책이나 이런 말도 하지 말고, 그냥 시골에 우리 그냥 그래 살았어요.
아유, 예.
그러니 뭐.
부처님가.
예.